월봉이 좋아서 주린이가 기다리는 종목이에요. 매수는 월봉 60선 밑에서 할 거고요. 목표는 전고점까지 6개월 동안 천천히 모아갈 생각이에요. 비중은 10%를 넘기지는 않을 거고요. 욕심 부리지는 않을 거예요. 잊어버릴까봐 차트에 메모해놓고 있어요. 일봉 240선이랑 120선이 만날 때쯤 주린이는 조금씩 모아볼 생각이에요. 매수하고 1년 후까지 존버할 거고요. 잘 기다렸다가 수익을 높여볼 생각입니다. 주린이 생각입니다. 따라하시면 안 돼요.